착하게 살다 보니까 지금부터 빛을 보라는 사주예요. 금전은 앞으로 걱정 안 해도 돼.
그래도 올해는 또
올해 올해 대박 난다니까. 이쪽 저쪽에서 아주 뭐 그냥 데리고 가라고 난리를 칠 거야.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laughs> 결혼하니까 어때요?
좋습니다.
재밌어요?
네, 좋습니다, 선생님.
네. 근데 앞으로 이제 허리가 휘어질 거예요. <laughs> 애기 낳고 그러면 어, 열심히 더 벌으셔야 돼. 어, 그래도 내가 그때 가서 보니까 너무너무 하객분들도 많고 세상에 축하를 그렇게 해주 난리가 났더만 아주 그냥. 내가 발이 디딜 틈이 없어서 얼른 도망가 버렸어요. 어, 아무튼 축하드려요.
아유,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래서 오늘 알아볼 그거는 제가 누군지는 또 말씀을 드릴 수 없습니다.
음.
네, 선생님께 블라인드 테스트로 진행을 해볼 건데 화제 인물을 또 가지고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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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사주만 불러드리면 또 선생님께서 느껴지는 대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주 먼저 불러드리도록 할게요.
음, 네. 아직 결혼은 한 걸로는 안 보여요.
어, 결혼은 안 했습니다.
네.
네.
근데 지나온 시간들이 사실은 너무 불쌍하게 살았어. 부모의 그늘도 없고 남의 손에서 크라는 사주예요.
음,
어, 근데 어, 아무튼 너무너무 착하게 살았어.
음,
착하게 살다 보니까 지금부터 빛을 보라는 사주예요.
어, 그래요?
네. 그래서 내가 보니까 부모가 없어.
음,
부모자가 없고 남의 손에서 컸다 그래. 어, 남의 손에서 컸고 또한 얘가 음력 정월달부터 얘가 운기가 들었어요.
음.
그래갖고 얘는 꽁돈 아닌 올해 꽁돈을 많이 만지라는 수전.
아, 조금 횡재수도 있는 거예요, 올해?
그럼요. 어, 꽁돈 아닌 꽁돈을 좀 많이 만지고, 근데 그 돈을 관리를 잘해야 돼.
오,
그 관리를 잘못하면 그 돈이 다 물거품이 돼버려요.
아, 그래요?
네. 욕심이 너무 없어. 너무 욕심이 없고, 어, 너무 착하고, 어, 그리고 슬프게만 살았던 사주야.
음,
이 사주가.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어, 얘 같은 경우는 서른일곱이 되면 모든 게 아주 진짜 안정권에 들어가고 너무너무도 크게 잘 될 거예요.
음. 어, 어떻게 보면은 조금 이렇게 초년에 고생하면은 말년으로 풀린다 하잖아요.
음. 초년은 모든 게 얘한테는 다 서글, 서글픔이었었어.
네.
외로움이었고. 그리고 해는 일마다 다 안 됐고.
아,
그리고 얘는 사실은 모든 사람들 앞에서 이 불빛 보이는 데서 얘는 그러고 살아야 될 사주.
네. 어, 불빛 보이는 데서.
어, 불빛이 이렇게 막 깜빡깜빡하게 보여요.
네, 네.
그렇게 얘는 화려하게 살아야 될 사주라 이 말이야. 그러니까 예술인이 안 되면 연예인이 돼야 되는 사주.
아,
네, 네, 네.
오,
그래야 돼. 근데 가다가 중간에 도중하차하고 또 중간에 도중하차를 하고 그냥 그렇게 아무튼 굴곡이 너무도 많았다 그래. 어, 굴곡이 너무도 많았고 진짜 얘는 조상에서 도와주는 사주예요.
음, 조상에서 도와주는 사주요?
네, 조상에서 도와주는 사주. 어, 이제 예를 들자면 할머니나 할아버지가 도와주는 사주. 얘가 그런 사주예요.
아,
그리고 얘 같은 성향은 외로움도 많이 타고 슬픔도 많이 타고 그리고 혼자 있는 걸 좋아해요.
혼자 있는 걸 조금, 음,
네, 네, 네. 그래서 보니까 올부터는 운이 튀었어. 올부터는. 그래서 지난날에 고생한 거는 이제 모든 게 이제 다 묻혀버리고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오, 이제부터 어떻게 보면 올해가 조금 반환점 같은 거네.
네.
변화가 오는 거네요.
그렇죠. 이제 올해 힘을 이빠이 받아서 내년에는 더더욱 좋고 그 대신에 여러 사람들한테 많이 만인의 꽃이 되듯이 그렇게 살아라는 사주예요.
어, 선생님께서 이제 사주를 보고 예술가 아니면 뭐 연예계 쪽으로 가야 된다 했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이분이 어떻게 보면은 조금 연예계 쪽에 있습니다.
네, 네. 나 그래요.
네.
근데 그런 거를 잘 택했어요. 만약에 그런 쪽을 안 택했으면 우리 같은 이런 끼가 많아요.
음,
네.
아,
그래서 굴곡이 많은 거야. 그리고 또한 임신생에 구월생이면은 우리 같은 이런 신줄이 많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화려하게 살아야 돼.
음,
그리고 결혼도 늦게 해야 돼. 초년에 결혼을 하면 상처 아닌 상처를 겪어.
네. 아,
여복이 없어. 초년엔 그래요. 그래서 부모의 덕도 없고, 어, 또한, 어, 여적지 이렇게 살면서 인간의 덕도 없었어요.
음,
근데 착하게 살았기 때문에 이제부터 운이 튄 거야. 어, 그리고 조상에서 얘는 도와주는 사주.
음.
그렇게 알면 되는 거예요.
어, 그럼 조금 이분은 올해부터 좀 풀리기 시작한다 말씀해 주셨잖아요.
아우, 대박 나죠. 어, 올해, 올해 대박 난다니까.
그럼 올해 근데 조금, 네.
이쪽 저쪽에서 아주 뭐 그냥 데리고 가라고 난리를 칠 거야.
음, 아, 그래요? 음, 그럼 반대로 근데 또 이렇게 좋은 게 있으면 조심해야 될 게 있잖아요.
그럼요. 어. 이제 조심할 거는 다른 거는 없고 돈, 돈 관리를 잘해야 돼요.
네.
돈을 자기가 이렇게 벌면 버는 대로 은행으로 가야지 누구한테 맡겼다. 그러면 조금 안 좋은 수준이 있어요. 그러니까 돈 관리 잘해야 되고 건강은 사실 그다지 좋은 건강은 아니야. 기가 없어. 남자죠, 남자.
아, 네, 남성분입니다.
나 기가 없어. 왜냐면 어렸을 때 너무너무 고생을 해갖고 아기가 이제서 조금 형편 피고 잘 되니까 애가 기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조금 기만 원기 회복만 일으키면 괜찮아요.
음.
어.
아, 그럼 금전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은, 네.
금전은 앞으로 걱정 안 해도 돼.
이렇게 들어오니까 그거를 조금 관리를 어떻게 해야, 관리를 하는 걸 조심해야 된다.
그럼. 그렇죠. 어, 어. 남한테 예를 들어서 잘못 맡겼다가는 하루아침에 또 물거품이 되고 거지가 돼. 또 힘들어져.
음,
그러니까 얘는 살면서 굴곡이 몇 번의 굴곡이 있어. 이게 또 이제 풀렸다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에요. 어, 또 서른아홉 수도 조심해야 되고 마흔두 살도 조심해야 돼.
음. 아, 정말, 정말 선생님 조금 굴곡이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예.
또 서른일곱 살까지, 예, 정말 서른일곱 살이 어떻게 보면 또 정말 대운이 들었다 말씀해 주셨는데, 또 그 서른아홉은 또 조심해야겠고.
그렇게 살았어요, 여적지. 음, 음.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삼재가 나갔고, 어, 올부터는 얘가 이제 들어오는 운기가 돼서 올해부터는 대박이 나라는 형국인데, 그래도 거만 떨지 말고, 어, 그냥 마음 편하게, 어, 뭐든지 지가 이제 어렵게 살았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성향이 내가 돈 있으면 어려운 사람 많이 도와줘야 된다. 이런 마음이 이뻐서 이렇게 크게 될 거예요. 네.
음, 어, 정말 또, 아, 착한 게 느껴지시는 거예요?
착해요. 어, 그럼요. 예. 착하고 못되진 않았어.
음.
어, 그런데 좀 습기가 없어. 어, 습기가 없고 또 좀 이렇게 남들 앞에 가면은 이렇게 막 이렇게 활동적으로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조금 쑥스러움이 많다 이 말이야. 어, 그렇지만 이제는 올부터는 무조건 얘는 대박이 난다 그래요. 그러니까 걱정은 끝이에요. 근데 조심할 나이는 조심해야지.
어,
음, 네.
맞습니다. 또 이렇게 좋은 게 있으면 또 조심해야 될 게 당연히 있는 거잖아요.
아유, 당연한 거죠. 어떻게 다 좋은 것만 있어. 사람이 오늘 살다 내일 죽을지도 몰라. 그렇듯이 이렇게 이제 코가 풀렸다고 그래. 어, 이렇게 코가 풀렸을 때, 요렇게 풀릴 때 관리를 잘해야 돼요. 어, 그래서 지금 내가 보니까 이름은 날리게 생겼어.
음. 어, 그래요?
네, 이름 숫자는 날리게 생겼어.
오.
그래서 걱정 안 해도 돼요.
아, 그럼 선생님께서 이분이 이제 선생님 앞에 있다고 생각했을 때 어떤 말을 가장 해주고 싶으세요?
음, 이제는 지난날의 모든 거는 다 잊고 내가 이 사진을 보니까 사- 갑자기 그냥 이렇게 마음이 울컥하고 조금 안타깝고 불쌍하다 이런 마음을 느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용기 갖고 살고 이제는 어, 앞으로 더 좋은 일만 있으니까 슬퍼하지 말고 힘내라고 이, 이런 말을 해주고 싶어요.
음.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어요.